여러분, 벌써 봄이 왔습니다. 꽃놀이 가셔야죠. 작년 이맘때쯤 벚꽃 보러 갔다가 완전히 반해버린 호텔, 또떠남 추천 벚꽃 필 때 가면 너무 완벽한 그곳은 어디일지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떠나는 남자 또떠남입니다. 서울 시내 벚꽃 명소 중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곳은 단연 잠실입니다. 석촌호수 둘레에 빽빽하게 피어나는 핑크빛 벚꽃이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 벚꽃을 가장 아름답게 볼 수 있는 호텔이 바로 소피텔입니다. 소피텔은 이천이십일 년 가을 처음 오픈했을 때 이미 제가 다녀와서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요. 당시 영상에서 보여드리지 못한 절반이 있습니다. 바로 소피텔 레지던스인데요. 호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 소피텔은 호텔뿐만 아니고 서비스드 레지던스도 운영을 하고 있죠. 호텔 건물의 칠 층부터 십사 층까지 총 백육십 개의 레지던스 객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럼 소피텔 호텔 말고 레지던스는 어떤 모습일지 지금부터 함께 보실까요? 소피텔 호텔 체크인은 육 층 호텔 로비에서 진행되는데요. 반면 레지던스 투숙객은 오 층의 레지던스 전용 로비에서 체크인을 하게 됩니다. 호텔 로비가 호텔 규모에 비해 좁아 아쉬움이 남았다면 레지던스 로비의 경우 소피텔만의 프렌치 감성을 살리면서도 넓고 시원시원한 모습에 아쉬움이 해소되는 모습이죠. 색감도 호텔 로비에 비해 훨씬 다양한 색상이 쓰였으며 공간이 넓은 만큼 다채로운 소품과 디자인적 요소가 곳곳에 눈에 띕니다. 게다가 석촌호수가 손에 닿을 것 같은 오 층 높이에서는 롯데타워와 석촌호수 쪽 전망을 기역자로 모두 담고 있기 때문에 레지던스 로비는 단순 체크인을 하는 장소이기보다는 경치 보며 앉아서 책도 보고 쉬기도 하는 카페 같은 공간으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죠. 소피텔 서비스드 레지던스는 딱 세 종류의 객실 타입이 있는데요. 석촌호수가 전혀 보이지 않는 스튜디오, 그리고 석촌호수가 아주 잘 보이는 원 베드룸 시그니처 스위트, 석촌호수와 롯데타워가 모두 보이는 코너에 위치한 투 베드룸 시그니처 스위트가 있습니다. 이 중 제가 묵었던 객실은 원 베드룸 시그니처 스위트인데요. 호텔 객실과 어떤 차이점이 있을지 함께 보실까요? 원 베드룸 스위트는 거실과 침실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사실 소피텔 호텔의 경우 다 좋은데 객실이 조금 좁은 감이 있었죠. 하지만 레지던스의 원 베드룸 스위트 같은 경우 딱 좋은 크기의 여유 있는 공간입니다. 거실엔 소피텔 호텔과 궤를 같이 하는 시크한 프렌치 감성의 소파와 스탠드가 인상적이고요. 바닥의 카펫과 천장의 전등이 둘 다 원 모양의 대칭을 하고 있죠. 호텔과 달리 객실 바닥이 카펫이 아닌 나무 소재로 되어 있는 점은 보기에도 깔끔하고 위생적으로도 더 나은 모습입니다. 레지던스 객실인 만큼 한쪽엔 식탁과 작은 주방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조리나 설거지가 가능한 간단한 주방시설이 갖추어져 있고요. 큰 크기의 냉장고도 있습니다. 조리가 가능한 만큼 싱크 하단엔 냄비와 도마, 접시와 식기들이 준비되어 있고요. 옆쪽엔 테팔 커피포트와 치즈 세팅용 식기와 와인잔, 그리고 세탁기까지 준비되어 있죠.
배달 음식조차 반입이 금지되는 소피텔 호텔과는 달리 편하게 음식도 해먹고 세탁도 하고 호텔의 서비스를 즐기면서도 장기 투숙에 최적화되어 있는 레지던스입니다. 네스프레소 커피 머신과 딜마 차도 준비되어 있죠. 거실에선 롯데타워와 석촌호수가 함께 보이는데요. 서울 시내에서 찾기 어려운 호수view와 롯데타워의 마천루, 호수 주변의 벚꽃까지 볼 수 있는 독보적인 view죠. 벚꽃이 피는 시기에는 호수가 가까이 보이는 것이 더 아름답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호텔보다는 레지던스 투숙을 추천드리는 이유입니다. 원 베드룸 스위트는 제가 묵은 롯데타워 방향도 있지만 석촌호수를 정면에서 바라보는 객실도 있습니다. 꽃이 필 때에는 롯데타워 대신 아예 석촌호수만 보이는 전망도 괜찮을 것 같네요. 소피텔 레지던스 원 베드룸 스위트는 육 호나 칠 호 라인 객실을 받으시면 좋고 석촌호수 view로 받고 싶으시면 구십, 십일 호 라인을 받으시면 됩니다. 고풍스러운 도자기가 장식품으로 놓여있는 옆쪽 문을 통과하면 침실과 연결됩니다. 호텔 객실과 디자인은 비슷한데 색감을 달리한 침대가 놓여있고요. 침대에 누우면 석촌호수와 롯데타워가 보이는 모습입니다. 침실 자체가 아주 넓은 건 아니지만 소피텔의 디자인 철학에 어울리는 깔끔하면서도 감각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침대 옆 스탠드도 독특하죠. 욕실과 연결되는 공간 양쪽엔 짐을 놓거나 옷을 걸어둘 공간이 있고요. 안쪽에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소피텔 호텔의 경우 욕실 세면대와 욕조 뒤 벽면 마감이 굉장히 화려하게 되어 있는데 레지던스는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아서 아쉽네요. 하지만 분명 호텔과 레지던스를 디자인 측면에서도 구분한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어메니티가 담겨있는 예쁜 상자는 호텔과 똑같이 구비되어 있네요. 소피텔 레지던스의 경우 전반적으로 저층부에 있다는 단점을 제외하고 호텔보다 훨씬 여유있고 괜찮은 모습인데요. 저층부에 있다는 단점마저 벚꽃이 피는 시기엔 장점이 되니 추천해드리는 거죠. 소피텔 레지던스에 투숙을 해도 호텔 수영장은 동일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벚꽃으로 물든 석촌호수가 보이는 수영장, 굉장히 로맨틱하죠? 뿐만 아니고 소피텔 호텔의 경우 피트니스가 좁기도 하고 전망도 별로였는데 레지던스 전용 로비가 있는 오 층엔 레지던스 투숙객 전용 피트니스가 있습니다. 호텔 피트니스보다 훨씬 공간이 넓고요. 무엇보다 석촌호수 쪽을 바라보는 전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러닝머신 뛰는 맛이 있죠. 피트니스 이용이 중요한 분들께서는 호텔보다 레지던스 이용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조식은 소피텔이 자랑하는 프랑스 집밥 감성의 뷔페, 페메종에서 이용이 가능하니 호텔과 똑같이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 외 호텔 식음업장은 지난번에 올린 소피텔 호텔 리뷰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서울 시내에서 벚꽃 시즌 호캉스하기에 좋은 호텔을 꼽자면 광장동 워커힐과 오늘 소개해드린 소피텔 레지던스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워커힐 같은 경우 지난 영상에서 그랜드 워커힐과 더블유 워커힐을 소개하였지만 아직 더글라스 하우스는 못 보여드렸죠. 조만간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소피텔과 워커힐 모두 벚꽃 시즌의 예약이 정말 힘들고 사실 이미 벌써 늦은 감이 있습니다. 그러니 벚꽃 호캉스 생각하고 계시다면 얼른 예약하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지금까지 또떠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